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은 아주 기대되고 또 기대되는 닌텐도 스위치 하반기 초 기대작 30개를 모아서 들고 왔는데요. 정말 하나같이 다 기대되는 게임들인데 이거 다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물론 지갑도 걱정이 되죠잉. 그래도 언제나 대박 신작 게임들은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하니까 한번 신나게 보러 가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게임은 라이브 라이브입니다. 바로 이번 달 7월 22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전설의 RPG네요. 원작부터 워낙 갓게임이어서 많은 분들이 리메이크를 기다렸는데 HD 2D로 새롭게 구성된 장대한 스토리 속으로 한번 달려가 봅시다. 지금 닌텐도 e샵에서 한국어 체험판을 즐기실 수 있으니까 구매하시기 전에 살짝 맛봐도 좋을 것 같네요. 라이브 라이브는 7월 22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홍마성 레밀리아 비세계 교향곡입니다. 블러드스테인드 느낌이 물씬 풍겨주는 2D platformer 액션 게임으로 일반적인 메트로베니아 게임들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풍기는데요. 바로 게임 속에 슈팅 게임의 요소가 녹아있어서 날라오는 탄막들 기가 막히게 피해가면서 전투를 펼쳐야 되는 듯합니다. 오, 그렇다는 건 난이도가 꽤 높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홍마성 레밀리아 비세계 교향곡은 7월 28일 출시 예정입니다.
進化することができ、 能力が大幅に強化される。
다음 게임은 디지몬 서바이브입니다. 연기되고 또 연기되고 또 연기되었던 디지몬 서바이브가 드디어 이번 달 출시를 하는군요.
ま た、戦 闘中に仲間と会話するこ とでスキルポイ ントが回復 したり、敵のモ ンスターと 会話すれば 交渉次第で仲間になってく れることもある。
텍스트 어드벤처 플러스 전략 배틀 방식이 적절히 가미되어 게임이 진행되며 총 113종의 디지몬 친구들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モンスターの属性や 技、地形 の有利不利 を見極 め、戦略を練り、仲間た ちを指揮し、戦い抜くんだ。
텍스트 어드벤처라는 장르가 호불호가 약간 심한 느낌이지만 호러 느낌의 컨셉으로 다가오는 게임이라 소재는 확실히 신선한 느낌이네요. 디지몬 서바이브는 7월 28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신 하야리가미 3입니다. 공포 텍스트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으로 작년 일본에서 출시됐던 3편이 드디어 한글화되어 출시가 되네요. 특히 신 하야리가미 2편을 재밌게 즐기셨던 분들은 엄청나게 기대하고 있는 타이틀일 듯 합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과학 루트 그리고 오컬트 루트 두 개로 나뉘는데 이제 이 공포스러운 이야기를 한글로 즐기러 한번 들어가 봅시다. 신 하야리가미 3는 7월 28일에 출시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푸른 대정 건볼트 쇄환입니다. 그냥 애저 스트라이크 건볼트 3라고 부르자고요. <laughs> 건볼트 2편 이후 약 4년 만에 출시되는 새로운 넘버링 타이틀로 특히나 이번 3편에서는 기린이라 불리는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을 합니다. 사실 엄청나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시리즈라서 멋들어진 검으로 적들 싹싹 베어내는 횡스크롤 액션 게임 좋아하신다면 get it! 애저 스트라이크 건볼트 3는 7월 28일 출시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3입니다. 요즘 제노블2 하는데 이제야 콤보 넣는 방법을 깨달아서 정말 미친듯이 빠져들어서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이거 빨리 엔딩 보고 3편을 기다려야겠습니다. <laughs> 이번 3편에서는 서로 적대하는 각 국가에 속한 6명의 소년 소녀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 3편에서는 제발 2편과는 다르게 길 좀 편하게 찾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길 찾기가 너무 빡세. 일단 출시되면 바로 달려가야겠습니다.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3는 7월 29일 출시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RPG 타임 라이트의 전설입니다. 게임 제작자를 꿈꾸는 켄타가 직접 손으로 그린 모험을 그린 게임으로 공책을 한 장 한 장 넘겨가며 게임을 진행하게 되네요. 한 페이지 한 페이지마다 정성스럽게 만들어 놓은 스테이지 속에서 그림도 그리고 지우고 다양한 계산도 해나가며 다양한 게임들을 즐기시면 됩니다. 정말 재밌어 보이는데 아쉽게도 한글화는 안 될 것 같네요. RPG 타임 라이트의 전설은 8월 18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SD 건담 배틀 얼라이언스입니다. 기동전사 건담 시리즈의 모빌 슈트와 캐릭터 등이 출동하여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SD 건담 액션 RPG네요. 건담 칼 들고 영격 펼치면서 무쌍 찍는 거 진짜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데 이 게임은 꼭 건담 시리즈의 팬분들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호. SD 건담 배틀 얼라이언스는 8월 25일 출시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사가 프론티어 리마스터입니다. 엄청나게 자유도 높은 시나리오 그리고 메인 주인공이 없는 옴니버스식 RPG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사가 프론티어가 드디어 리마스터되어 한글판으로 출시가 되네요. 오랜만에 고전 JRPG 느낌을 물씬 느껴보고 싶으시거나 사가 프론티어 원작에 대한 그리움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Let's get it 하실 듯 하죠. 자, 그럼 이제 사가 프론티어 2 한글판도 한번 기다려봅시다. 사가 프론티어 리마스터는 8월 25일 출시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조조의 기묘한 모험 올스타 배틀 R입니다. 조조의 기묘한 모험의 각 세대에 걸친 총 50명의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메인 모드, 올스타 배틀 모드를 비롯해 아케이드 모드, 온라인 모드, 대전 모드, 연습 모드, 갤러리 모드로 구성되어 있네요. 근데 아쉽게도 스토리 모드는 아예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스피드를 끌어올려 더욱 긴장감 넘치는 배틀을 신나게 펼칠 수가 있고 초심자분들을 위한 필살기 간이 command 시스템 등이 정착되어 있네요. 대전격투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반가운 소식이네요. 조조의 기묘한 모험 올스타 배틀 R은 9월 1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스플래툰 3입니다. 어찌 보면 2022년 가장 기대되는 닌텐도 스위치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스플래툰 시리즈는 잉크를 지면에 더욱 많이 색칠하며 승리하는 액션 슈팅 배틀 게임인데 총을 쏜다고 피가 튀거나 뭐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재밌고 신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나 3편은 공식 한글화까지 끼릿해줘서 더욱더 기대가 되네요. 스플래툰 3는 9월 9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디어필드 크로니클입니다. 전략 RPG 신작 게임으로 저 역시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네요. 전장의 상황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분석하여 자신의 군대의 강점을 명확하게 살려 적의 약점을 공략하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 다양한 기술, 직업, 그리고 장비를 활용해 적을 완벽하게 제압해주시면 됩니다. 아, 참고로 8월 10일부터 체험판 배포가 시작된다고 하네요. 디어필드 크로니클은 9월 22일 출시 예정입니다.
So then, what shall we do now?
다음 게임은 니어 오토마타 엔드 오브 요르야 에디션입니다. 굉장한 갓게임으로 꼽히는 액션 RPG로 엄청나게 장엄하고 웅대한 OST가 일품으로 손꼽히는 타이틀이네요. 사실 얼마 전 진행되었던 닌텐도 다이렉트 미니에서 페르소나 5 로얄보다 니어 오토마타가 더욱 놀라웠는데요. 특히나 스위치판에는 모든 DLC뿐만 아니라 스위치 버전 전용 의상 코스튬까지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꿀잼 게임이라서 이 게임은 한번 기대해보셔도 좋네요. 니어 오토마타 엔드 오브 요르야 에디션은 10월 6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마블 미드나잇 선즈입니다. 이 게임은 턴제 전략 RPG의 명작이죠. 바로 엑스컴2의 제작사가 개발을 맡아서 더욱 이목을 집중시킨 타이틀인데요. 여러분들은 3명의 슈퍼히어로와 함께 턴제 임무를 펼치며 여러 명의 적들을 한방에 썰어버릴 수도, 아니면 차에서 뛰어내리거나 물체를 발로 차는 등 다양한 맵의 오브젝트를 활용하며 전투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오, 마블과 턴제라 꽤 재밌을 것 같네요. 마블 미드나잇 선즈는 10월 7일 출시 예정입니다. 아, 근데 스위치판은 조금 더 늦게 출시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게임은 플래그테일 레퀴엠입니다. 저는 1편인 플래그테일 이노센스를 엄청나게 재밌게 즐겼던 1인으로 이번 레퀴엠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네요. 1편 이후 시간이 많이 흘러서 그런지 아마시아와 동생 휴고가 성장한 모습이 눈에 띄는데, 그래서 그런지 전투 시스템도 조금 더 다양해진 느낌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참고로 스위치는 클라우드 버전으로 출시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플래그테일 레퀴엠은 10월 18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마리오 래비드 반짝이는 희망입니다.
A new adventure of epic proportions awaits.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의 후속작으로 이번 타이틀에서 총 9명의 캐릭터가 플레이어블로 출동하며 이 중에서 3명을 선택해 파티를 조합할 수가 있네요.
You'll initiate a turn-based battle when you encounter an enemy.
전작과 마찬가지로 실시간 액션 그리고 턴 기반 전략 플레이가 조합되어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Before we begin, here's something you ought to know.
아, 참고로 전작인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은 7월 4일부터 10일까지 닌텐도 온라인 가입자분들은 무료 트라이얼로 즐길 수가 있네요.
You can freely move around the battlefield as much as you'd like within your character's range before using their weapon.
일주일이면 엔딩까지 달려라!
Pretty neat, huh?
마리오 래비드 반짝이는 희망은 10월 20일 출시 예정입니다.
Let's start with Mario. Three enemies.
다음 게임은 페르소나 5 더 로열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페르소나 시리즈가 드디어 스위치로 이식되어 출시가 되네요. 사악한 악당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서 그들의 마음을 괴롭히고 있는 욕망덩어리 보물을 훔쳐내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데 정말 넘나넘나 재밌는 게임이라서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스위치로 누워서 뒹굴거리면서 하기 정말 좋을 듯 하네요. 페르소나 5 더 로열은 10월 20일 출시 예정입니다.
Persona 5 Royal.
デートの村。
다음 게임은 하베스텔라입니다.
ここであなたの生 活が始 まります。
시뮬레이션 RPG로 완전히 새로운 판타지 세계관 속에서 농사도 짓고 몬스터 사냥도 하고 동료들과 우정도 쌓아가며 게임을 플레이하시게 되네요.
農 作業に
봄, 여름, 가을, 겨울 매 계절이 바뀔 때마다 공포로 몰아넣는 죽음의 계절이 찾아오게 되는데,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 여러분은 강력하게 성장해 나가며 단단히 준비도 해야만 합니다.
料理 やクラフト。素材 は旅に出 て自 ら収集。そして街の人々との 交流。
살짝 룬팩토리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전투 그래픽 면에서는 하베스텔라가 좀 더 깔끔해진 느낌이 드네요.
一見穏やかに流れる 時間。
하베스텔라는 11월 4일 출시 예정입니다.
しかし。
다음 게임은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입니다. 거대한 하나의 seamless open world로 출시될 예정인 포켓몬스터의 새로운 타이틀이네요. 아직 좀 더 디테일한 정보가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번 작품에서 포켓몬 홈과 연동이 가능하여 다른 게임 속의 포켓몬스터를 이 게임으로 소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건 좀 꿀인 것 같네요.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은 11월 18일 출시 예정이네요.
In this Dragon Quest series spin-off, you'll recruit a variety of well-mannered monsters to join you on a marvelous adventure.
다음 게임은 드래곤 퀘스트 트레저스 푸른 눈동자와 하늘의 나침반입니다. 제목 겁나기네요. 덜덜덜덜. 바이킹 배에서 신나게 지내던 남매 카미와 마야가 정령의 인도를 받아 이상한 세계에 떨어지게 되며 그곳에서 보물찾기 대모험이 펼쳐지게 됩니다.
With their help, and with your trusty fortune finder, locating loot will be a breeze.
게임 속의 몬스터의 힘을 빌려가며 보물을 찾아나가시면 되는데 일단 득회 BGM 듣는 순간 이건 전 바로 구매하기로 결심했네요.
Monsters are a perfect travel buddy for exploring this vast world. Bounce on a slime to reach high ledges, or dangle from a Draki to glide over gaping chasms.
드래곤 퀘스트 트레저스 푸른 눈동자와 하늘의 나침반은 12월 9일 출시 예정입니다.
Support your monsters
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올해 출시 예정이지만 아직 출시일이 확정되지 않은 타이틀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 게임은 화이트데이 2 거짓말하는 꽃입니다. 국산 공포물 중에서 가장 떠오르는 게임하면 일단 화이트데이죠. 드디어 그 게임의 후속작이 엄청 오랜만에 출시를 하네요. 이 게임 역시 라이브로 한번 기대해야겠군요. 화이트데이 2 거짓말하는 꽃은 2022년 하반기 출시 예정입니다.
You can also enter a special zone called cyberspace.
다음 게임은 소닉 프론티어입니다. 고대 문명 스타폴 아일랜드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오픈 월드 게임으로 다양하고 가파른 언덕을 소닉만의 대쉬로 가로질러 넘어가고 때로는 주변의 지형 지물을 활용해 멋진 액션도 펼치며 이 광활한 맵을 신나게 소닉의 스피드로 달려가면 되네요.
Take on challenges at supersonic speeds and grab keys to progress.
꽤나 신선하고 재밌을 듯 해서 기대가 됩니다. 소닉 프론티어는 올해 겨울에 출시될 예정이네요.
What awaits Sonic on these strange islands?
다음 게임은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의 배경으로 출시되는 오픈 월드 액션 RPG네요. 아, 참고로 해리포터 배경만 가져왔을 뿐 해리포터가 등장하는 게임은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마법사 소사이어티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을 겪으며 어둠의 마법사들과 싸우기 위해 친구도 사귀고 고대의 마법도 숙달하며 호그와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시면 되네요. 굉장한 기대작으로 일단은 올해 출시 예정입니다.
우리가 펜드래곤을 위해 싸우고 있다는 걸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다음 게임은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입니다. 이 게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창세기전의 리메이크 작품이죠. 창세기전 1, 2, 크로우, 낭천의 이야기가 합쳐진 하나의 스토리를 다루며 개발 당시의 미수록 플롯들까지도 추가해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일단은 올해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 내년으로 연기될 가능성도 충분히 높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게임은 원숭이 섬으로의 귀환입니다. 고전 원숭이 섬의 비밀 다들 아시나요? 혹시 아신다면 저와 비슷한 또래가 아닐까 싶네요. <laughs> 암튼 고전 게임 시스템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point and click 방식으로 퍼즐을 해결해나가며 이 머저리 같은 해적놈들이 안전하게 섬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스위치는 터치도 되니까 굉장히 잘 어우러질 것 같네요. 2022년 출시 예정이지만 아직 정확한 출시 일은 미정입니다.
Ever since leaving the mansion, strange-looking creatures constantly appear.
다음 게임은 리틀 데빌 인사이드입니다. 일단 이 게임 굉장한 기대를 받고 있는 게임이지만 또다시 소식이 잠잠해져서 새로운 소식을 기다리고 있네요.
Here he is, surrounded by a mob, striking and sticking the blade into enemies to pull and throw them around.
Creature, 몬스터, 그리고 미스테리한 생명체가 살고 있는 배경 속에서 여러분은 지역 대학의 교수가 되어 게임을 플레이하시게 됩니다. 정말 재밌을 듯 해서 기대가 되지만 이 게임 역시 내년으로 연기될 가능성도 높을 것 같네요.
During his travels, Remy needs to resort to his survival instincts and make use of what
다음 게임은 드래곤볼 더 브레이커즈입니다. 드래곤볼 IP 기반의 온라인 PVP 액션 게임으로 드래곤볼판 데바데 느낌의 게임이네요. 일단 생존자 플레이어들은 일반인 시민을 컨트롤하며 여러분들을 잡으러 오는 나쁜 놈으로부터 살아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편 데바데로 치면 살인자죠. 한 명은 드래곤볼의 악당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당연하게도 생존자들을 잡아서 처치하시면 됩니다. 나름 재밌어 보여서 출시되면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고 싶네요. 호호. 다음 게임은 베요네타 3입니다. 와우, 드디어 올해 베요네타 3가 출시가 되네요. 깨토! 이번 3편에서는 일본 도쿄 시부야를 배경으로 게임이 펼쳐지며 우리 마녀누님의 헤어스타일 역시 단발에서 양갈래로 이쁘게 변화를 주었습니다. 스위치 독점으로 출시되는 만큼 스위치 유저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일 텐데 베요네타 빨리 출시일이 확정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게임은 반지의 제왕 골룸입니다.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 씬 스틸러로 등장했던 골룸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네요. 골룸이 칼 들고 적들과 맞짱 뜰 순 없기에 아무래도 은신과 잠영 위주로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게임을 진행하며 다양한 선택을 해나가게 되는데 그에 따라서 골룸의 성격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다고 하네요. <laughs> 오늘의 마지막 게임은 바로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입니다. 정말 엄청나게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게임인데 아마 올해는 출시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네요. 일단 6월 기준으로 12개월 이내 출시라고 했으니 그래도 올해 출시될 가능성도 조금은 있겠죠. 아, 참고로 실크송에서는 1편의 주요 캐릭터 중 하나인 호넷이 주인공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암튼 제발 빠르게 출시되기를 바라는 초기대작 중 하나로 추후 더 자세한 소식도 빠르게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2022년 하반기 출시 예정인 닌텐도 스위치 초기대작들을 한번 쫙 뽑아봤는데요. 정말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만의 독점작들 하나같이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갑이 걱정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즐길 생각하니 즐겁기도 하네요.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가는 게임은 무엇인지 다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 뿅.